안녕하세요, 유아부 친구들. 오늘부터 우리 유아부 여름성경학교가 시작되었어요. 오늘 선생님과 반복해 할 준비물을 확인해 볼게요. 일과 학습지, 그 다음에 스티커북, 그리고 부록위에 있는 빗종이, 풀이 하나 필요합니다. 이제 시작해 볼게요. 오늘 우리 유아부 여름성경학교에 우리 유아부 친구들하고 함께 성경 말씀을 배우고 싶다고 놀러 온 친구가 있어요. 어떤 친구인지 궁금하죠? 우리 이제 그 친구를 만나봐요. 어, 여기는 이 친구가 놀러 온 친구가 살고 있는 곳이에요. 푸른 들판이 있고요. 파란 하늘도 있어요. 그리고 이 친구는 달리기를 아주 잘해요. 어, 우리 친구들, 이 놀러 오는 친구가 누군지 벌써 짐작하는 친구들 있죠? 자, 네, 바로 말이에요. 우리 이 말 친구가 우리 유아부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대요. 무슨 말인지 한번 잘 들어봐요. 안녕, 나는 말이라고 해. 나는 사람을 등에 태우고 다녀. 그런데 요즘 내 주인이 변화되었대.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궁금하지 않아? 우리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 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 성경 이야기 속에서 확인해 볼게요. 일과 제목이에요. 새롭게 짠 변화되었어요 라고 해요. 선생님 따라서 한번 해볼게요. 새롭게 짠 변화되었어요. 자, 어, 누가 변화되었는지 우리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기 짠, 짠이라는 곳이 비어 있어요. 스티커북에서 짠, 여기 있죠. 요 짠을 띄어서 짠 스티커를 지금 붙여볼게요. 자, 새롭게 짠 변화되었어요. 이제 누가 변화되었는지 우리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와, 어 무서워. 바울이야, 바울이야, 도망가자. 어 무서워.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다녔대요. 여기 보니까 무서워하는 사람들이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고 있어요. 여기 무서워하고 있는 사람을 얼굴을 찾아서 여기 얼굴에 스티커 붙여줄게요. 여기 두 번째 있죠. 자, 이렇게 완성됐어요. 근데 바울은 여기서 그치, 그치지 않고 다메섹으로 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갔어요. 그런데 다메섹에서 갑자기 빛이, 환한 빛이 바울 앞에 내리쬐어요. 여기 환한 빛 종이를 여기 빛에 붙여주세요. 빛이 비추자 바울이 아유 눈부셔, 아유 눈부셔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 빛과 함께 예수님 음성이 들렸어요. 바울아, 바울아, 왜 나를 박해하느냐 라고 예수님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바울이 어떻게 됐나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볼게요. 새롭게 짠 바울이 변화되었어요. 바울은 교회를 사랑하게 되었어요. 바울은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하면서 예수님 복음을 전했어요. 우리 여기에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스티커를 붙이면서 예수님 믿으세요 한번 이야기 해볼게요. 예수님 믿으세요. 자, 이렇게 예수님 믿으세요 하고 바울이 이야기했고요. 그리고 어려운 교회에 사랑의 헌금을 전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헌금 스티커를 붙이면서 이거 받으세요 라고 이야기해 볼까요?
여기 있어요. 받으세요. 자, 바울이 변화되어서 예수님을 믿으세요 하고 이야기했고요. 어려운 교회에 사랑의 헌금도 전했어요. 그러다, 그런데 바울이 법정에 서게 됐어요. 바울은 잘못한 것이 없는데 억울하지만 법정에 선, 서게 됐어요. 그 와중에도 바울은 두려워하지 않고 법정에서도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전했어요. 그리고 바울은 전부터 로마에 가고 싶었어요. 그래서 말했어요. 나는 로마에 가겠소. 우리 친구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로마에 가겠소. 잘했어요. 죄 없이 붙잡힌 바울은 로마에 가겠다고 말했어요. 자, 예수님을 만난 바울이 이렇게 새롭게 짠 변화되었어요. 우리도 새롭게 짠 변화가 된대요. 어떻게 변화되는지 궁금하지 않아요? 네, 한번 어떻게 변화되나 살펴볼까요? 자, 여기 보면 어, 여기 친구가 있어요. 친구 얼굴이 어때요? 어, 환하고 환한 얼굴, 찡그린 얼굴. 그쵸? 우리 이 친구가, 환한 친구가 어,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을 만나면 어떻게 돼요? 변화된다고 했죠. 그래서 우리 이 친구 가슴에 예수님을 만난 하트를 붙여줄게요. 하트 스티커 붙여주세요. 자, 하트 스티커 붙였죠. 그리고 예수님 만나고 나니 변화되어서 얼굴도 변화가 되었어요. 여기 얼굴도 얼굴 스티커를 바뀐 얼, 얼굴로 붙여주세요. 남자친구들은 남자로 붙여도 되고 여자친구들 여자친구로 붙여도 되고 친구들이 붙이고 싶은 성별로 붙여주시면 돼요. 선생님은 여자친구로 붙일 거예요. 와, 변화되었어요. 환한 얼굴이 웃는 얼굴로 변화되었어요. 우리 이렇게 변-, 예수님 만나서 변화되면 또 어떤 변화가 있는지 볼까요? 예수님을 사랑해요. 우리 여기에 하트 스티커들이 있죠. 이 스티커들에 붙여주세요. 예수님을 사랑해요. 그리고 교회를 사랑해요.
또 말씀을 사랑해요. 그리고 엄마 아빠를 사랑해요. 그리고 친구들을 사랑해요. 자, 변화된 모습이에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 만나고서 짠 변화되어서 예수님을 사, 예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말씀을 사랑하고 엄마 아빠를 사랑하고 친구들을 사랑해요. 아, 우리 변화된 친구들 누구 누구 있나 한번 볼까요? 어, 우리 은빈이도 새롭게 짠 변했네요. 그리고 시연이도 새롭게 짠 변했어요. 그리고 고은이도 새롭게 짠. 그리고 지우도 새롭게 짠. 와, 우리 친구들 다 예수님 만나서 모두 모두 예쁘게 잘 변화가 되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예수님 만나면 새롭게 돼요. 우리도 바울처럼 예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 마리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대요. 어, 우리 이제 마리를 만나러 가볼까요? 어, 로마 친구들 바울 이야기 잘 들었어요? 어, 로마에 간 바울이 어떻게 했을까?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봐요. 약속. 다음 시간에 우리 친구들 마리 이야기를 통해서 마리 이후에 바울이 어떻게 됐는지 이야기를 만나봐요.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도록 우리 다음 시간에도 꼭 다시 만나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 이제 오늘 선생님하고 기도하고 마무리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셔서 감사해요. 바울이 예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유아부 친구들 다음 주 어, 성경학교 두 번째 시간으로 또 만나요. 일주일 동안 밥 잘 먹고 손 잘 씻고 건강하게 안녕.
안녕. 바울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 하늘에서 밝은 빛이 비춰졌지요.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난 후 바울은 새롭게 짠! 변화되었어요. 여기 반짝반짝 빛나는 멋있는 빛나는 마이크가 있어요. 마이크를 여기 있잖아요. 아, 다양한 스티커로 예쁘게 꾸며볼 거예요. 그래서 나를 사랑해주시는 예수님을 기억하고 또 바울처럼 교회 사랑을 다짐하며 외쳐볼 거예요. 자, 지금 예쁘게 빛나는 마이크에다가 스티커를 붙여서 예쁘게 꾸며볼게요. 자, 여기 보면요. 오, 예수님 십자가가 여기 있어요. 십자가도 예쁘게 한번 꾸며볼게요. 자, 빨간색 십자가니까 어디 저는 선생님은 이렇게 하얀색도 한번 붙여보고요. 초록색도 한번 붙여볼 거예요. 그리고 또 노란색도 한번 붙여볼까요? 자, 세로로 오, 네 개까지 붙이고 나서요. 옆에다가 오, 조금 더 멋있게 노란색 꽃을 여기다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와, 십자가가 스티커로 예쁘게 꾸며졌는데요. 그 다음에는요, 또 다른 데다가도 꽃도 붙여주고 빨간색. 어, 잘 안 되는 친구들은 엄마가 어려 엄마한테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 이렇게 더 붙여주고요. 또 멋있는 별 스티커도 있어요. 별도 한번 붙여볼게요. 음, 여기 옆은 그림에다도 붙이고요. 아까 반짝반짝 우리 꽃 스티커가 남아있었거든요. 선생님 여기다 쭉 이렇게 쫄쫄이. 와! 자, 어, 십자가도요. 예쁘죠? 멋있죠? 네, 우리 친구들 마이크를 이렇게 내리면 꺼지고요. 위로 살짝 올리면 켜지거든요. 켜니까 반짝반짝 빛나죠? 우리 예수님의 빛을 생각나게 하는 친구들은, 아, 이 마이크를 보고 예수님의 빛이 생각나는 친구들은 마이크에 대고 외쳐볼 거예요. 자, 선생님 외쳐볼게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교회가 너무 좋아요. 우리 맑은샘 광천교회 유아부는요 더더더더 좋아요.
우리 교회를 사랑해요. 와, 친구들 역시 너무 멋져요. 친구들도 많이 외쳐본 거죠? 집에서 또 교회에서 뿐만이 아니라 마이크로 밖에 나가서도 예수님을 자랑하는 멋진 친구들이 우리 되어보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우리 더 멋진 만들기 시간에 만나요. 안녕!